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 한국교회 교회 학교가 점점 약해지고 심지어는 예배의 자리가 점점 비어가고 교회 학생들이 없어 교회 학교 문을 닫는 참으로 암담하고 심각한 현실 속에 있습니다. 한국교회 다음 세대를 살리고 이끌어 나가야 할 우리의 미래인 교회 학교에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할 우리 아이들을 음란하고 타락한 세상 문화에 빼앗기고 있습니다. 그 길이 사망의 길이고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세상 영에 사로잡혀 헤매고 있는 우리 아이들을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꿈을 위해 사는 우리 아이들이 되길 원합니다. 예배가 살아나고 말씀과 기도가 살아나는 교회학교, 하나님의 심장으로 다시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교회마다 어린 영혼들을 품고 무릎 꿇는 기도자와 사명감 있는 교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학교를 통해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영적인 인재들을 키워주시고 우리 민족의 장래와 교회의 장래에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곧이어 생명의 말씀 충정교회 옥성석 목사 편이 방송됩니다.